여러분, 전 지금 유산소를 가고 있고요. 오늘은 좀 바빠요. 일단 유산소를 가서 한 50분 정도 탈 거예요. 오늘 술 약속이 있거든요. 그리고 신상 촬영을 갔다가 친구가 생일이었어가지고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케이크를 만들고 유튜브도 업로드하고 그러고 술 먹으러 설레요. 오늘 좀 바빠요. 이게 별거 없지만 시간상 따져보면 굉장히 촉박한 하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른 가야 돼요. 제가 지금 부산 왔거든요. 아침에. 지금 넘어가는 길이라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얼굴 안 가려도 돼요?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이거 편집해줘.
피트니스. 오케이.
저 뭐 무슨 말 해야 되나요?
아, 해야죠. 홍보해야죠.
피트니스 김해 내외점. 아, 피트니스 김해 내외점. <laughs> 피트니스 김해 내외점.
05죠. 피트니스 05.
피트니스 김해.
피트니스 05.
피트니스 05 김해 내외점. 많이 방문해주세요.
예.
파이팅.
<laughs> 갈게요. 힘들어. 아가씨. 아이고. 맨날 기다렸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 귀여워. 짱 귀엽죠? 우리 돈돈이? 응? 귀엽죠? 일어나라. 그래. 나 씻고 올게. 어머? 또 뒤집으려고? 어머? 이 거대 강아지. 거대한 강아지씨. 안 귀여워. 아이, 그쵸, 그쵸, 그쵸. 어머! <laughs> 두드려 없다. 있다. 일어나. 방에 들어가 있어. 방문 열어줄게. 일어나세요. 옳지. 들어가세요. 놀고 계세요.
지금은 뭘 할 거냐면요. 유튜브 업로드를 해둘 건데 제목 뭐지? 이게 무슨 영상이냐면요. 여기 보이시겠지만 제주도 갔다 와서 브이로그예요. 뭐 했더라? 운동하고 밥 먹고 준비하는 거랑 기억이 안 나. 어때요? 꽤나 열일하는 사람 같죠? 아니 근데 저 요즘 진짜 열일해요. 저 진짜 요즘 맨날 운동 가고 맨날 신상 촬영 가고 맨날은 일주일에 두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신상 촬영도 하고 일주일에 두 번 신상도 올리고 요즘엔 주마다 영상도 올리고 얼마나 갓생삽니까? 여러분 칭찬해주세요. 우리 콩마니가 변했어. 너무 좋아. 나 너무 멋있어. 쉿! 돌아 일로와. 일로와 올라와. 옳지. 아이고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돌아 봐봐. 누나가 지금 제목을 정하고 있거든? 뭘로 할까나? 네가 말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니? 오늘 원래 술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게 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오늘 10년지기 저의 베스트 프렌드의 생일 파티거든요. 생일 파티기도 하고 얘가 다이어트 한다고 술을 거의 3년 만에 먹자 했어요, 저한테. 맨날 먹자 해도 안 먹다가 먼저 먹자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빼겠어요. 그래서 먹어요. 밥은 가기 전에 안 먹으려고요. 아직 배도 안 고프기도 하고 한 6시쯤 만나서 바로 밥 먹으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술 먹고 놀고 하기로 해가지고 굳이 지금 배 안 고픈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 1시 58분. 친구랑 3시에 미리 만나기로 했으니까 저 슬 준비를 해야겠어요. 우리 돌돌씨 뭐하는지 보고 준비를 해볼까요? 아, 저 속눈썹 연장했는데 제가 연장했다가 엄청 답답해진 적이 있어서 눈이 몇 년 동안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번 했는데 너무 이뻐. 이게 진짜 화장하면 내 속눈썹 같이 자연스럽더라. 아무튼 저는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나왔고요. 일단은 언니한테 택배 보낼 게 있어서 우체국을 갔다가 케이크를 사러 갈 건데 지금 제일 급한 거, 진짜 급한 게 하나 있어요. 기름 넣어야 돼요. 기름부터 넣고 가겠습니다. 케이크가 생각보다 개작네요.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
아니 친구 집에 차 대놓고 밑에 편의점 가서 젤리 사려고 갔거든요. 근데 편의점에서 애기가 나오면 소리를 으악 지르길래 놀래갖고 쳐다봤는데 그 애기가 나 보면서 하는 말이 어 예쁘다. <laughs> 그러고 갔어요. 거짓말 같죠? 진짜였어요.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고마워 이러고. 근데 왜 이리 힘드니? 바리바리걸. 두부! 이거 이뻐요. 이 강아지 정구. 누나 오랜만이지. 털은 누가 이렇게 깎아놨노? 두부 간식? 두부 누나 어디 있어? 누난 싫어?
안녕.
자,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만들 거예요.
아, 근데 케이크 진짜 작아.
진짜 딱 이 정도?
손바닥만 해. 맞아, 많이 작다. 이 초콜릿을 샀고요.
아, 근데 진짜 망 같은데 내가 다 먹고 싶다.
그리고 민주 이름을 장식할 이거.
줄젤리.
그리고 야, 이거 샀어. 이끼 하는 거 어때?
그 머리 좋다 너. 데코 장식하는 법을 안 해.
곰돌이 녀석도 샀어. 이 곰돌이 녀석을 여기다 세울까 생각 중이에요.
어, 괜찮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얘네를 서게 만드는 거지.
그치 그치. M&M도 샀어.
약간 우리 케이크 만들면 약간 그렇게 될 것 같다. 해리포터에 나오는 막 좀 이상한 케이크 같다.
이상하다니.
예쁘게 되겠지. 예쁘게 될 거야.
응.
한번 잘라볼게.
작게 해도 될 듯. H, B, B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든 하다 보면.
여기 H. 야, 귀여워. 야, B를 어떻게 할래?
그게 우리가 종이 오리는 것처럼.
응. 그래, 네가 또 유아교육학과였잖아. 아니면 이 녀석을 자르는 건 어때? 대가리를.
야, 괜찮다. 근데 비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아, 그렇다고 네가 먹으면
실수였어.
무슨 실수를, 그런 실수를 하니?
유유.
내가 B 한번 해볼까?
응. 어, 그렇지, 그렇지.
좀 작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떤데, 어떤데?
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누가 봐도 이건 비다. 와, 우리 진짜 천재다.
일인다 진짜. 됐다.
이걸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들고 갈 수 있지?
우리가 안전하게 들고 있으면 될 듯.
와, 이거 진짜 맞는 말이긴 한다.
<laughs> 짜잔!
우리 민주 케이크 만들었다.
너무 예쁘죠?
여기 하리보도 이렇게 하나씩 싹싹싹싹 다 붙였고.
하리보 군단들.
여기 초콜릿 올리고 이거는 젤리로 Happy birthday 적은 거.
찌르릉 찌르릉.
살이 너무 빠졌어. 그래서 저도 제보고 지금 다이어트 시작했잖아요.
이게요, 예전 몸무게랑 같은 몸무게일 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같은 몸무게인데 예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이 더 말라 보인다. 왜냐? 운동을 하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는 술을 적당히 먹자. 대답.
당연하죠.
뭐.
적당히 먹어봐야죠. 어디 한번.
추워. 밖에 앉는다 해가지고. 순두부찌개랑 간장계란밥을 시켰어요. 간장계란밥은 내 거. 이건 내 거.
네가 찍어서 나.
내가 막 간장 때문에 맛없어.
야, 너 오늘 너무 예쁘다.
술 먹었어? 얘 술 마셨나?
술 한 잔도 안 마셨어.
아니?
응.
한 입만 먹어봐.
뭔데?
간장 비빔밥.
싫어.
그렇게 싫어하면 내가 먹는 나는 뭐.
야, 쟤는 밥 먹으러 온 거야?
근데 배 많이 고팠다.
고마워.
밥 비벼 먹을래 했는데 술주 전에 거의 다 먹어버렸어. 있다.
어, 진짜?
마트, 옆에 마트.
네가 혼자 들어가겠지? 와. 어, 쓰레기 맛 난다.
얘가 또 시킴. 맛있잖아요.
근데 슬슬 조금 추워지지 않나? 아, <laughs> 맞, 맛있지? 내가 맛있다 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피니스 공입니다.
저도 주세요.
여기요. 아니, 근데 다이어트 안 하시나요?
다이어트 오늘 운동했어요.
지나가다가 눈으로 뭔가 봤는데 딱 보니까.
감사합니다.
조금만 먹어요.
술 먹다가 PT쌤 만났어. PT가 끝나서 다행이에요. 계속했었으면 내일 큰일 날 뻔했어. 일로 오세요. 여기 오면 콩마니 있음.
잘 나온다, 여기. 짠!
조심해서 열어두셔야 돼요. 좀 위험하거든요, 상태가.
열어볼게요. <laughs> 빨리 열어주세요.
아, 떨어졌어.
개 귀여워, 뭐야? 젤리야? 어, 젤리, 초코.
아니, 가은이 한 입 먹는다. 야, 해피버스데이 어디 가는데?
피해서 나 옆에 몰라. 아니, 옆에 있는 초콜릿에 있는 거 살짝 조금씩 먹었거든. 근데 한 입 먹으려 했는데 갑자기 Happy birthday 와.
인사해. 나 브이로그 찍는 중.
안녕하세요.
옷담 엄마입니다.
나 편지 너무 좋아.
옷담 엄마 진짜 제 엄마세요. 제 제2의 엄마. 맨날 밥 해주고 밥 먹여주고.
너 손수 예쁘다. 어, 그래, 어. 강아, 나 랑방보다 편지가 더 좋아, 근데.
어, 예쁘다, 예쁘다.
막잔. 여기서의 막잔. <laughs> 막잔. 닭똥집?
닭똥집 괜찮은데.
아, 근데 얼마 전에 먹었는데.
삼촌이 해준 그 빨강 색깔 닭똥집에는 잊지 못해.
우리 아빠 닭똥집 개맛있어.
와, 인정.
응, 스파게티면이야?
약간 소면이지 않을까?
소면?
맛있나 너?
존맛탱인데. 쫀득이 맛. 근데 좀 이렇게 먹어야 맛이 날.
응.
이렇게 먹어도 됨?
응.
니도 그렇게 간이 오시면 다 먹어지우자.
뭐 지금 뭉텅이. 맛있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포미닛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리더예요.
다이어트 중.
10좀. 야, 나 방광. 아, 오케이.
우리 걸그룹 이름 뭘로 할래?
우리 어벤걸스 아니네. 우리 <laughs> 알지?
어벤걸스. 운동 가요. 어제 먹다 보니 3차까지 가가지고 술 빼러 갑니다. 술 빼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둘 다 내꺼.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제로 아이스티가 있는 거 있죠? <laughs> 아유, 좋다. 가자. <laughs> 너무 힘들어. 비 와요. 아, 차가워. 오늘 운동 끝. 바이바이.
많이?